Bump into things like someone in love. 'Cause that's a lovely way to be aware of things your heart alone was meant to see.
젯씨고.
젯씨고의 제이노입니다. 오늘 대학가의 한 카페에서 인사드리게 됐는데 20대 대학생, 30대 직장인, 카페 사장 이렇게 셋이서 한번 재밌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헤커피입니다. 와, 뭐 장유유서라고, 예, 우리 대학생 먼저 소개를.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번에도 출연한 경험이 있는 26살 대학생 김광태라고 합니다. 네.
와.
예, 안녕하세요. 저는 루헤 사장 염예선이라고 하고요. 나이도 얘기하나요?
뭐 나이 하셔도 약간 궁금하긴 한데.
아, 그래요?
네.
32살이고요. 고등학교도 뭐 말하나요?
잠깐만요. 나이 충격받아서 잠깐만.
<laughs> 이제 와이프랑 이제 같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살이고 남편과 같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이영주라고 합니다.
와. 브랜드 소개도 좀 해주세요. 경희대 완전 근처거든요. 근데 이런 공간이 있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예.
제가 여기 토박이고요. 여기서 이제 30년 넘게 살았고, 본래 제 전공은 작곡이에요. 저도 본래 카페를 차릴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냥 카페가 아닌 저는 이제 주얼리도 같이 하고 있어요. 공방 겸 카페 겸 이제 멀티 공간을 만들고 싶어 이제 와이프 만나서 이제 이 얘기를 하게 됐는데 너무 잘 통해서 같이 실현을 해보자 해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두서없이 얘기했네요. 네.
아, 또 오늘 두서없이 계속 끝까지 가시는 분이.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저는 본래 푸드 스타일링 쪽을 이제 졸업했다가 단순히 이제 푸드 스타일링은 좀 저랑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요?
그래서 약간 근데 본래는 이제 고등학교 때 조리과를 나왔어가지고 이제 요리에 대한 그 열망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푸드 스타일링 말고 난 뭘 하지 하고 휴학을 하고 요리를 하게 된 거예요.
엄청 잘하실 것 같은 느낌인데.
서비스업도 좋아하면 뭘 하지 하다가 바리스타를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카페 알바도 해보고 일하다가 남편 만나기 전까지는 매장 관리를 제가 하다가 이제 결혼하면서 카페 준비를 하게 됐죠.
아. 네.
작년 5월에 만나서 사귀다가 갑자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카페를 열어보자 해서 카페까지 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어떤 커피나 카페하고 그 다음에 음악에 그 음악 중에서 뭔가 재즈 뭔가 이렇게 같이 묶어서 어떤 문화적인 공간으로서 하는 시도들이 있었는데 그게 뭔가 어떤 한쪽의 캐릭터에 좀 뭔가 미비하거나 그런 게 있어서 사람들한테 좀 잘 어필이 안 됐던 곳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과거에는.
네.
예, 그런 고민들도 좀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음악을 하다 보니 이게 마인드가 많이 바뀐 게 모든 사람을 만족할 수는 없어요. 절대. 그걸 엄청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거의 다 이 뉘앙스들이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이에요. 제가 좋아서 했고 제가 좋아서 너도 해볼래? 저는 이렇게 추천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사람들한테. 이런 의자와 이런 톤, 이런 느낌이 제가 제일 느꼈을 때 편안했어요. 이런 뉘앙스에서 이걸 느끼면 좋지 않을까? 평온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걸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그냥 좋을까? 외국 가면 좋잖아요. 추억처럼 지나갈 때가 있고 그 장면이 계속 떠오르는 거 있잖아요. 그 장면이 계속 떠오르는 곳이 저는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럴까를 생각했을 때 너무 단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행을 왔다라는 뉘앙스를 주고 싶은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면 뭐 카페하고 술하고 같이 하는 매장처럼 그런 밸런스나 고민들은 좀 어떤 식으로 좀 하셔요?
그쵸, 그쵸. 루헤가 이제 독일어로 머무름, 멈추다, 약간 평온? 이런 뜻인데요. 이게 왜 그렇게 정해졌냐면 제가 예전에 강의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퀘렌시아라는 단어를 딱 듣고 완전 뇌리에 꽂힌 거예요. 그래서 퀘렌시아? 그럼 내가 나중에 내 공간을 할 때 퀘렌시아를 넣으면 되겠다. 그럴 만한 요소들을 넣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 퀘렌시아가 이제 스페인어로 귀소 본능이나 애착, 쉼 이런 뜻인 거예요.
음. 아,
근데 그게 지금 독일어 루헤랑 너무 잘 맞고 생각해보니까 그 투우 경기 때 열심히 소들이 치열하게 싸우잖아요. 근데 그걸 보면 요즘 현대인들도 너무 치열하게 자기들 일이나 학업 뭔가 그 일상에서 엄청 치열하게 싸우잖아요. 쉬는 공간, 그 공간을 퀘렌시아라고 하는데 그 공간을 우리 카페에 적용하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그 퀘렌시아라고 하긴 좀 너무 투박한 느낌이 있고 뭘 할까 하다가 그럼 독일어 중에 뭐가 있지?
아, 어,
하다 루헤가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공간이 커피랑 좀 잘 어울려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음.
인테리어는 너무 중후하고 무거운데 커피가 산미가 너무 세고 가볍고 하면 그 공간하고 또 매치가 안 되잖아요.
아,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나는 뭔가 우리 공간은 너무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은데 그러면 어떤 원두를 쓰고 어떤 음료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음료도 무난한 거.
이 공간을 좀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고민을 하고 또 이렇게 적용하신지도.
우선은 제가 우드를 너무 좋아해요. 본래 꿈이 건축가였어요. 디자인 좋아하고 제 방에서 그 책상 하나 있는 거에서 맨날 구조 바꿔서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그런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 우선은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봤죠. 제 방도 그렇고 제 작업실도 그렇고 이제 완전 우드가 저한테는 안 질리더라고요.
네네.
우드톤이 제일 편안한 게 컸고, 그리고 카페트를 제가 너무 좋아하고, 뉴질랜드에 잠깐 살았었어요. 근데 이제 외국은 다 카페트잖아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느낌이. 저희 마크가 저게 그거예요. 이제 평야 선셋 들판에 노을이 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아,
제가 제일 행복한 순간이 저런 순간이거든요. 제가 음악을 만든 이유도 그러니까 힘든 시간에서 이렇게 멍 때리게 만들어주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그 공간에 들어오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네네네.
뭔가.
이렇게 해서 루헤를 하셨대요. 어때요? 뭐 친구분들 막 이렇게 당당하게 데리고 오실 것 같은데 막.
아, 근데 원래도 처음에 오자마자 여기 좋다고 이제 소문 아닌 소문을 내서 되게 많이 오고 또 와서 저한테 DM으로 아 진짜 좋더라, 추천 너무 고맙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뿌듯했어요.
네. 네. 어떤 게 좋아요? 광태님한테는.
사장님들이 애초에 의도하신 대로 좀 되게 편안한 공간이라서 와서 뭐 커피가 너무 먹고 싶을 때도 오기도 하고 그냥 혼자서 공부하러 올 때도 가끔 오기도 하고 다양하게 즐길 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또 커피도 맛있으면서 음악도 좋고 또 음악 들으러 올 때도 있고.
그래서 좀 충분히 또 그런 얘기를 또 듣는 것 같고 좀 어때요?
진짜 진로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저 이제 사람들이 하고 싶은 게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전 반대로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운동 그리고 이제 그 패션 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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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에 관심 많고 또 이제 모델 이제 사진 찍히는 걸 좋아해서 모델 쪽에 관심이 많아서 이 세 가지, 그리고 또 먹는 것도 좋아하고 먹스타그램도 운영하고 <laughs> 일단 네, 그렇게 네 가지로 지금은 하고 싶은 게 많은 게 진짜 고민이 돼가지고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저는 엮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아, 네. 아, 조금 그렇지 않아요? 예전에는 그 하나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모든 취미와 이거를 엮어서 더 큰 어떤 수익적이거나 내 만족도에 대한 극대화를 높여서 표현하는 게 저도 그런 고민을 이게 회사원만으로 될까.
그쵸. 음,
맞아요.
반면에 어떠세요? 루헤 보스분은 그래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그 안에 어려움도 있으실 것 같아요.
우선은 여 공간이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은 동네라 여 근처에서 볼 만한 로데오가 없다고 해야 되나? 뉘앙스가? 근데 살짝 여기 경희대가 먹을 거 뭐 있고 먹자골목이 뭔가 있으니까 여기서 많이 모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분들 사이에서 그래도 요즘에 조금 입소문이 나서 그런 분들이 찾아오시고,
이제 편하게 즐기다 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되게 크고 이걸 만들었을 때 그 정체성이라는 게 좀 스스로 뭔가 하루하루마다 지쳐있는 걸 좀 다듬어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약간 저희 회사의 탕비실 같은 역할이죠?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예. <laughs>
<laughs> 회사의 탕비실처럼 사실상 그렇게 안 되는 분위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혼자 오시는 분들이 방해되는 경우 너무 좀 듣기 힘든 것들 때문에 혼자 즐기시거나 아니면 좋은 이야기들 하시는 분들한테 방해가 너무 많이 되고 그래서 그 중간 다리 역할 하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예를?
조금 막 과한 분들은 이제 조금 이렇게 되긴 하죠. 좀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맞아.
네네.
그렇게 집중 안 해요.
근데 그것도 있죠. 뭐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시고 또 이거를
네, 그렇죠.
최근에는 막 저는 제가 좋아하는 책들을 한두 권씩 비치해뒀는데 그걸 이제 손님들이 오셔서 맞아요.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그거를 책이 파손되어 있고 그런 걸 보면서 되게 약간 인류애가 사라지는 느낌인 거예요.
아, 진짜?
근데 이거 말하면 끝이 없어요.
아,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좀, 저한테는 조금 재밌는 에피소드처럼.
아, 그래요? 이거 편집해 주셔야 돼요.
아니, 대체 뭘 내보냅니까, 그러면?
멋있는 분도 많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 생각하면 장사 못 하죠.
했구나. <laughs> 맞아요.
아니, 근데 좀 저희가 카페를 많이 가잖아요.
네.
좀 이렇게 강력하네요, 에피소드가.
그러니까요.
네.
유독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왜 그쪽을 안 갔냐. 그러니까 저희도 너무 가고 싶어요, 사실.
맞아요.
이건 편집해 주세요.
아, 아, 네네.
<laughs>
동네 분위기도 있는 것 같아요. 한가운데서 막 무리지어서 담배 피고 이런 애들 보면 경희대 애들이 아니에요. 경희대 애들만 있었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이래졌나 싶은 그런 게 있거든요.
아, 아.
몇 년 사이에. 그런 좀 동네 분위기가 아무래도 확실히 그런 핫플보다는 조금 아직 발전이 더디지 않나.
맞아요.
그러면서 또 루에가 있기 때문에 또 옆에 또 어떤 되게 괜찮은 데가 생기고 괜찮은 데가 생기고 그런 생각들도 하시죠?
너무 좋아요, 그게. 아, 이 골목에 카페가 더 들어왔으면 좋겠다, 난.
아,
그래서 막 그 얘기도 했어요. 여기를 경인숲길로 이름을 만들어주면 안 되나? <laughs> 예, 경인숲길로 이름을 만들어버리면 사람들도 마인드가 바뀌잖아요.
경희숲길이네요. 예. 아, 그쵸, 그쵸. 네네.
완전. 경희대가 그리고 그 벚꽃 필 때 진짜 이쁘거든요.
아, 이쁘죠.
그거 보러도 많이 오시고 굳이 여기까지 올 이유는 없거든요, 사실.
예.
근데 그 이유가 생겼으면 좋겠는 거죠. 사람들이 느꼈을 때 외국은 사실 이런 뉘앙스가 힙한 게 아니잖아요. 일반적인 거잖아요.
힙할 수도 있지 않나요?
아, 그런가요?
나라면 일본에 루에 있으면 못 나가지.
아, 그런가요? 그래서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 어떤 외국인 손님들이 많이 오세요.
<laughs>
근데 <laughs> 와가지고 뭐라 하셨냐면 진짜 한국말 잘 못하는데 우리 집 같아. 막 어디서 오시는? 캘리포니아. 막 이렇게. <laughs> 아, 집이 이런 느낌이. 와, 집 생각이 난다고 하시니까
맞아요.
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일본이 생각난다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뭐 루에 같은 카페 공간이나 이런 곳들은 또 좋은 영감을 주기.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래퍼가 다 되는 거죠.
오.
아, 좀 래퍼라고 하는군요. 저도.
래퍼.
저희도 루에 하기 전에 좀 래퍼 많이 보고 왔습니다. 예.
어,
<laughs> 커피 엄청 싸서 놀랐어요. 커피 원샷 나오는 거 아니에요?
투샷.
투샷이에요? 고민 많이 한 얼굴이다.
이것도 많이 올린 거예요. 아메리카노 기준이 3천 얼마, 3,500원?
예.
이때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것도 <laughs> 남편의 약간 의견이 반영이 된 건데 여기는 대학생들이 많으니까 저렴하게 하자.
제가 뭔 몰랐죠.
저희가 갖고 오는 이제 커피의 이미지도 있고.
아, 그쵸. 뭐 받으시는 단가도 좀 낮은 편 아니고.
그쵸? <laughs> 조금씩 조금씩 올리기 시작하게 된 거죠. 근데 그냥
요새 사실은 생두 가격도 엄청 뛰면서 카페 커피 값도 네, 생두 가격이 올랐다는 건 이제 다 아세요.
그쵸. 올랐죠.
일반 분들도 다 아시고.
그쵸.
저는 몇 년 전 메뉴판인가 했어요, 커피가.
진짜 이거는 약간 여담이지만 여기도 그렇고 제 옆에 좋아하는 이제 스시 오마카세 집이 있어요. 원래 한 몇 달 전까지 그 런치가 15,000원, 디너가 2만 원이었거든요.
오마카세 맞아요?
그 하나하나 회 퀄리티로는 거의 20만 원대 정도까지 나오는 그런 퀄리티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렴하게 하니까 오히려 그거에 대해서 거기서 또 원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왜
어디야 거기?
네, 맞아요. 이거 진짜 맞는 것
딴지거 하는 사람도 진짜 많고
맞아요.
같아요.
싼데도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이미지에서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서 이제 고군분투를 하시는 게 루헤커피는 뭔가 그런 형식적인 거를 일단은 다 배제하고 좀 스타일을 중시하는 카페 같아요. 어떤 공간이나 그런 문화적인 거에 좀 궁극적인 지향점인 것 같기도 해요. 기교 다 배제하고 좋냐 안 좋냐의 영역이, 저는 그게 스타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크신 것 같아요. 네, 그럴 거 맞아요.
저는 루헤커피가 그냥 거기에서 엄청 끌렸거든요. 거기서 끌리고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메뉴가 뭐 있나, 사장님 어떤 사람인가를 봤었거든요, 저희가. 어떤 부분을 뭔가 카페 운영이나 경영에 있어서 제일 우선시 하세요?
그냥 우선은 저는 그냥 말씀 진짜 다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 넘어갈까요?
그냥.
예,
아. <laughs>
그 뭔가 카페를 하면서 재즈 공연이라는 거에 대한 것도 좀 한번 간단하게 좀 소개나.
네. 깨워주고 싶다. 라이브 음악을 우리가 이렇게 시작하면 사람들이 예, 조금 뭔가, 예, 뭔가 이게 라이브는 느낌이 확실히 다르거든요.
오, 느슨한 회기동에 <laughs> 재즈 한 방울. 네네.
딱 오는 게 있어요. 이렇게 정신이 팍 들어요. 그냥 우선은 재즈에 대해서 할 얘기는 없어요. 왜냐면 그냥 좋은 게 끝이에요. 걔가 해주는 역할이 너무 크고 이 동네에서 사실 어렵죠. 왜냐면 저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음악하는 사람들이지만 지금 되게 유명한 데가 많이 없어졌어요. 진짜 요즘에 느낀 거는 아, 지금 해야 된다라는 뉘앙스가 컸어요.
다 정반대이신 거예요.
예. 벌써 미국은 벌써 끝났죠. 그리고 힙합이 그냥 트로트처럼 나오는 건데 한국은 힙합이 이제, 그리고 댄스도 이제 유명해지고 있잖아요.
오. 아까 음악 얘기할 때 좀 이게 다르네요.
<laughs> 그런 뉘앙스들이 사람들이 기수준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 힙합이 들어오면 무조건 재즈는 당연히 듣게 될 것이고, 남는 게 없죠.
그런 부분에서는 진짜 힘드시죠, 솔직히.
그쵸.
현재 남는 건 없어요.
와, 근데 그냥 어떠한 바라보는 가치를 위해서 하시는, 아, 이런 분 진짜, 진짜 없는데 많이.
예.
아, 네네.
더 들려주고 싶고, 제가 여기 곡 선곡하고 스피커 막 이렇게 한 것도 제가 그거에 행복했고.
와, 좋습니다. 그 회기에 그냥 드는 생각이 많은 분들이 더 오게 좀. 그래서 저희가 젯씨딜의 이야기로 바로 들어가 보면 어떤 회기에 대한 이런 문화 공간, 네, 카페 공간을 경험할 수 있게. 그럼 재즈 공연이 비용이 원래는 들어가잖아요. 입장하려고 하면.
네.
그래서 음료 한 잔까지 포함을 해서 약 10분 정도에게 그런 기회를 주시면.
좋죠.
그러면 두 분이서 왔다, 예를 들면은 커플이다, 썸 타거나 그러면
두 잔의 입장료에다가 음료 하나. 입장만 하면 그러니까 뭐 음료 하나 더 얹혀주시면 안 될까요? 프리 드링크가 하나 있지만 거기 하나 더. 거기에 하나 더나 아니면 그 음료를 하나 조금 더 스페셜한 걸로. 예.
그 약간 딜 느낌 나잖아요. <laughs> 맞잖아요. 자세한 이벤트의 내용은 게시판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은 말을 한번 하면서
루에하세요. <laughs>
우리 또 아성 보스님도 또
루에 와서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저기 광태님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오늘.
저는 경희대생으로서 네, 회기에 좀 더 이런 루에 같은 카페나 다른 맛집들도 많이 생기길 바랍니다.
진짜.
좀 더 상권이 발전했으면 좋겠는.
아무튼 사람이 많이 <laughs> 더 많이 찾아올 것 같아요. 그때랑 지금과는 또 어떤 문화적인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루헤커피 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루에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젯씨고.